지금까지 많은 지도자분들을 만나셨잖아요.
네.
근데 그중 가장 좋았던 내 축구 인생이 바뀔 수 있었던 피드백, 뭐 이런 건 있을까요?
제가 조금 딱 하면 생각나는 감독님은 무슨 뭐 안 좋아하실 수도 있는데 전 남길 감독님이라고.
네.
그러면 이제 K리그에 오기 전에 꼭 준비해야 하는 한 가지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경험해 보시면서.
K리그에 오면 이런 거는 꼭 있어줘야 한다.
그럼 제가 이거
응?
유니폼, 사인까지?
네, 네, 사인까지 해서 이거 하나.
와, 와, 이거 나도 갖고 싶다, 근데.
안녕하세요. 두 개의 심장의 젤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조용히 왔다가 조용히 사라진 컨텐츠 축구의 신으로 돌아왔습니다.
시즌2.
네, 축구의 신 시즌2. 아마도 마지막으로 했던 선수가 누구였죠?
원래 그 시영이었는데 영상이 안 나.
아, 네. 이시영 선수로 했었는데 영상으로 쓰질 않았었어요, 그때. 사라진 컨텐츠였는데 이번에 다시 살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프로 선수를 직접 만나면서 축구를 배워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집도 구경하면서
네, 집도 구경하고 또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드릴 거 있나 이게 좀 털면서 오늘 한번 재밌게
집도 털어야지. 집털이범.
재밌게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게 더 재밌네요.
너무 부담스러운데요? 이 선수는 K리그에서 254경기나 뛴 선수입니다. 몇 경기 뛰셨죠, 혹시?
저는 16개.
16개?
네.
저는 아마 한 30경기 정도 뛰었을 거예요.
많이 뛰었네.
네. 네, 한번 254경기를 뛴 이 대단한 선수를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좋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철과!
제리입니다.
네, 오늘 여기 어디예요?
아산이죠, 아산.
아산. 네.
아산하면 어디입니까?
아산 하면 천안 아산. 학민이 형 집이죠.
아산FC, 또 저희 홈그라운드, 성문대학교 홈그라운드, 네.
네.
아산에 간만에 와봤습니다. 축구의 신 시즌2, 오늘 이학민 선수를 한번 모셔봤는데요.
네. 이학민 선수가 누군지 모르시는 분들 있잖아요. 한번 소개해 주세요.
훨씬 많겠죠.
<laughs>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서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254경기를 뛰고 K리그에서, 그리고 지금 아산에서 주전으로 활약 중인 선수죠.
네. 네.
예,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충남 아산FC에서 지금 부주장을 맡고 사이드백을 맡고 있는 이학민 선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지금 너무 겸손하게 말씀하셔서 제가 이학민 선수를 조금 더 브리핑하자면 K리그 254경기, 학성초, 학성중, 학성고, 학성라인 울산, 그리고 상지대학교를 진학하시고 이제 프로에 벌써 12년차!
네. 예. 네. 학성. 네. 근데 상지대 좀 약한데, 사실.
<laughs> 상지대의 신화죠.
네.
이 정도면. 상지대 누구 있나요?
옆에도 이제 김종서 선수가 있는데,
네, 기억나는 상지대의 레전드. 오늘 그래서 이학민 선수의 그 축구 노하우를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근차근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네.
첫 번째 질문이죠.
네, 첫 번째 질문부터 가시죠.
유소년기에는 어떤 축구 선수였나요?
제가 제 유소년기 때는 축구 좋아하고 공차로 다니는 거 좋아하고 이제 바깥 활동, 야외 활동 좋아하는 그런 선수여서 공 차는 시간 외에도 항상 야외에서 친구들이랑도 뛰어놀고 활동적인 그런 아이였던 것 같아요.
근데 혹시 그 몇 살에 축구를 시작하셨나요, 그럼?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 시작한 것 같아요. 4학년.
초등학교 4학년 때?
네, 네, 초등학교 4학년 때.
초등학교 4학년? 약간 조금 늦은.
요즘 치고 늦은데 그때는 보통
네.
그때는 보통 그때 그랬죠.
그래, 전 3학년 때 해가지고.
근데 먼저 하는 게 좋은 건 아니네요?
네.
<laughs> 먼저 한다고 잘하는 건 아니네요, 축구를.
예.
네, 여기서 입증이 됐습니다.
전 3학년 때 시작했습니다. 네.
예. 그러면 청소년 때는 어떤 축구 선수였나요?
청소년 때는 이제 좀 성실한? 열심히 하는? 제가 생각해도 돌이켜봐도 열심히 했다. 남들보다 더 하려고 했다. 이런 느낌에 좀 열심히 뛰어다니고 좀 부지런한 그런 선수였던 것
아,
그러면은 약간 개인 운동 이런 걸 좀 많이 하셨겠네요?
같아요. 개인 운동 많이 했죠. 저희 때는 개인 훈련이 단체 개인 훈련도 많았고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많이 나갔죠.
그러니까 열심히 하셨잖아요.
훈련을.
근데 보통 이제 어떤 뭐 기술을 만들려고 노력했다 뭐 이런 거 있나요?
프로 오기 전까지는 공격수였어서 제가 또 학교 다닐 때도 10번 출신입니다. 저 학교
아, 에이스!
아, 처음 한 사실입니다, 저는.
<laughs>
<laughs>
다닐 때는 10번을 안 해본 그게 없었어요. 초, 중, 고, 대 이렇게
아, 다 10번이셨나요?
아, 에이스.
다 10번 해봤죠 한번.
저랑 비슷한 길을 걸으셨는데, 네. 예.
저는 이제 그때는 공격수였으니까 뭐 크로스라든지 마무리 훈련 이런 걸 많이 했죠.
음,
근데 경기장에 나가면 마무리를 잘하는 선수는 아니었어요.
아,
어시스트를 많이 하고 많이 뛰어다니고 도와주고 그런 선수?
맞아요, 맞아요.
헌신적인 스타일.
좀 그런 스타일.
그러면 이제 K리그에 오기 전에 꼭 준비해야 하는 한 가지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경험해 보시면서.
K리그에 오면 이런 거는 꼭 있어줘야 한다.
우선 아무래도 이제 외국인 용병 선수들도 있고 좀 이제 퀄리티 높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이런 피지컬적인 것도 좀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
네.
올라왔을 때 그런 용병이라든지 좋은 선수들과 싸우기 위해서는 뭐 공 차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어느 정도 피지컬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제 피지컬 정도? 피지컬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피지컬이 중요하다.
학교 다닐 때는 뭐 공만 차면 되는데 프로를 오면 일단 부딪혀야 되거든요. 우선 부딪히고 싸워야 되기 때문에.
어. 그러면 이학민 선수도 프로를 와보니까 그때 느꼈던 거죠.
그때는 솔직히 대학교 이럴 때랑 할 때는 솔직히 상체 운동만 많이 했어요. 상체 운동만 많이 하고 이랬는데 올라오니까 상체보다 하체가 중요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거의 프로 와서는 상체가 한 1, 2?
어,
그 다음에 하체 운동이 한 8, 9 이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거의.
지금은요?
네.
아,
근데 많은 선수들이 프로에 처음에 가면 느끼는 게 딱 그거지 않나.
음.
네.
그렇죠. 기술을 하려 해도 이제 피지컬 차이가 나버리면 할 수가 없으니까 그게 좀 중요한 것 같긴
맞아요. 맞는.
지금까지 많은 지도자분들을 만나셨잖아요.
해요.
근데 그중 가장 좋았던 내 축구 인생이 바뀔 수 있었던 피드백, 뭐 이런 건 있을까요?
네. 많이 바뀌었죠. 많이. 팀도 많이 옮기다 보니까 많은 감독님, 코치님도 만났는데 제가 조금 딱 하면 생각나는 감독님은 우선 뭐 안 좋아하실 수도 있는데 전 남길 감독님이 그때 또
네. 아, <laughs> 네, 네,
여기서 그분 언급은 조금, 예.
그때 저는 개인적으로 그때 승격도 하고
네.
네.
저에 대한 포지션에서의 전술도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만들어 주시고 그래서 그때 좀 많이 배우고 이렇게 좀 살짝
음,
성장할 수 있는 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배우고 있는 건 지금 좀 많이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배성재 감독님한테 축구적인 거는
약간 좀 디테일하게 배우고
좀 전술이라든지 디테일한 거는 제가 지금 이때까지 하면서 지금 제일 많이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제일 마지막 지금 끝쪽인데 제일 많이 배우고 있는 시기인 것 같아요. 지금. 근데 기억나는 거는 그때 성남 네, 성남 때가
성남 때. 그러면 그때 내가 이제 딱 뭔가 깨우쳤던 피드백이 기억나시는 게 있나요? 구체적으로는 살짝 기억은 안 나지만. 네, 그쵸.
구체적으로는 좀 예전이어서 기억은 안 나는데 뭔가 그래도 제가 크게 딱 생각했던 게 작은 자리에서까지 이런 전술 디테일한 이런 짜임을 해주셔서 제가 이제 공격 나갈 때 어떤 식으로 움직여야 되고 내가 나가기 위해서 다른 선수들을 어떻게 이용해야 되고 이런 거를 좀 디테일하게 짜주셨던 것 같아요.
디테일한.
그런 거 내가 할 수 있는 거에 좀 더 이렇게 시너지를 내기 위해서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이런 걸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네네. 색다름은 또 느꼈고. 네, 그쵸.
세세하게 배웠다는 말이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데, <laughs> 뭔가 지금 불만 있는 거.
아, 남길 감독님.
갑자기 텐션 떨어졌어.
좀 떨어지네요, 저.
아니, 아니, 아니.
예.
그러니까 이제 많은 지도자분들을 만나셨는데, 아무도 안 알려준, 그러니까 아무도 안 알려준 나만 알고 있는 이제 축구를 뭐 잘하는 꿀팁이라든지 뭐 이런 게 있나요?
축구적인 꿀팁.
네, 뭐, 전체적인 거.
아니 뭐 여러 가지 상관없어요. 뭐 생활도 되고, 뭐 축구를 뭐 프로 생활을 잘 이어갈 수 있는 것도 되고.
저는 받아들일 준비가 된 그런 생각, 멘탈 이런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아,
감독님이든 뭐 아니면 후배들이든 말했을 때 뭔가 이렇게 탁 튀어나가기보다는 그래도 한번 받아들이고 한번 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돼 있어야지, 아무래도 사람끼리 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그런 게 좀 받아들여야지 저도 성장하고 서로서로 이게 사람과 사람 사이에 그런 믿음도 생기고 그러면 이제 안 줄 것도 패스 주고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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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수비 안 내려갈 것도 내려가지고 그런 게 좀 자그마한 차이지만 그게 쌓이면 커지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생각에.
신뢰가 된다. 와, 아주 좋은 말씀이네요.
신뢰가 중요하지 않나.
맞아요. 생각해보니까 저도 그런 걸 못했던 것 같네요. 예.
약간 이런 거는 사실 진짜 아무도 안 알려주니까.
그쵸?
그런 건 뭐 말하진 않죠. 뭐 축구적인 적인 것만 이야기하지.
그렇죠. 인성이니까 이건.
근데 왜 자꾸 쳐다봐.
아, 근데 비웃으시는데 중석이.
<laughs>
중석이 비웃으시는데 인성이니까.
두루두루 잘 지내야 된다.
아, 그쵸.
왜냐면, 친한 사람한테 볼 주고 싶거든요.
인성이 중요하다. 성장하기 위해서. 그렇죠.
예? 좀, 그렇잖아요.
그런 것도 그쵸.
아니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뭐죠?
5번 질문.
K리그 1과 K리그 2를 뛰면서 느낀 최고의 선수들의 특징.
One, two 다
네, 합쳐서.
합쳐서, 예.
합쳐서.
예.
특징들.
근데 one, two 이게 통틀어서 뭐 제가 two를 많이 뛰긴 했지만 one도 뭐 경험을 해봤을 때 자신감?
기억나는 거 말씀해 주시면 돼요.
여유? 이런 게 좀 다른 것 같아요. 뭔가 이런 자그마한 한두 박자 차이에 거기서 급하게 차냐, 좀 더 여유 있게 하냐, 그런 여유? 그 여유가 또 자신감이 나오지 않을까.
네.
그게 저는 큰 것 같아요. 뭐 기술은 용병 이런 선수들이 잘하겠지만 지금 뭐 기성용 선수 같은 분이라든지 뭐 이런 높은 클래스 선수들 보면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뭔가 공을 다룰 때, 공을 가지고 있을 때 주위에 수비들이 있어도 그런 여유, 자신감? 이게 좀 차이가 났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축구 선수를 꿈꾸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많이 보세요.
많이 보세요?
네. <laughs> 많이 보세요. 많이 보시는데 이제 그 분들이 이제 스타 플레이어가 되기 위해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한 가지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근데 뭐 제가 스타 플레이어는 아니지만 제가 느꼈을 때는 자만심? 그게 조금 이게 뭐 1년 차든 뭐 5년 차든 나이 많이 찼다고 막 자만하고 뭐 내가 낸데 이런 게 제일 그거지 않을까.
근데 확실히 그 인성을 좀 중요시 여기는 게 많이 느껴집니다.
인성이 진짜 중요하죠.
저는 좀 그래요.
네, 12년을 버티실 수 있었던
저는.
그쵸.
원동력이지 않을까.
예, 이게 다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결국 이게 겸손해야 됩니다.
그쵸.
겸손. 항상 겸손하세요.
네, <laughs> 알겠어요.
알겠죠? 예?
알겠습니다. 저는 거만할 게 없어요, 사실.
예, 예.
이제 인성 얘기 많이 들었잖아요. 이제 기술 얘기도 많이 들어가야겠죠.
네. 네.
그 프로팀에서 이제 12년 동안 계시고 254경기를 뛰었어요.
대단하죠.
네, 그러니까 프로팀에서 주전 윙백으로 뛰려면 갖추어야 할 필수 능력 세 가지만 말씀해 주세요.
근데 제가 항상 김종성 선수가 이야기하는데 제가 공 잘 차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솔직히 말해 잘 차는 스타일은 아닌데 이제 운동장에서 있으면 좋다고 생각하는 게 해야 될 때 안 해야 될 때 가야 될 때 말아야 될 그런 상황인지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음,
이렇게 수비할 때나 공격할 때 뭐 나가야 될 타이밍, 안 나가야 될 타이밍, 뭐 수비할 때 뭐 덤벼야 될 타이밍 그런 상황인식 하나랑 그 다음에 활동량, 아무래도 사이드에서 위아래로 많이 뛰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소통, 이제 콜 플레이.
음, 네. 활동량. 네. 상황인식, 활동량 하나는 또 보죠. 음, 아, 그쵸.
아,
저는 이제 말 한마디가 기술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간다, 돌아서라, 뭐 땡겨야 된다,
어,
맞아, 맞아.
앞 사람, 옆 사람 포지션 잡아주고 그걸 자기가 뭐 두세 발 뛸 거 말 안 했을 때는 막 다섯 발씩 뭐 더 길게 뛰어야 될 상황도 있고 이런 말 같은 거 하나로 전체적인 수비라든지 공격이라든지 이런 밸런스라든지 이게 다 체크가 되기 때문에 그 세 개가 좀 중요하지
음, 음.
맞아요.
않나.
진짜 맞아.
근데 이게 다 말씀하신 게 진짜 현실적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가능한
네.
네.
것들이기 때문에 이걸 보시는 분들이 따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이런 거는.
충분히 노력으로 되는 것들이죠.
네. 활동량 정도는 뭐 아닐 수도 있겠지만 다른 맞아.
그것도 노력으로 되죠. 왜 안 돼요?
네. 제일 중요한 세 가지가 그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아무래도 수비니까
아,
네.
뭐 크로스도 중요하고 이런 거 중요한데 정말 중요하다 생각하는 게
다 중요하지만 그 세 가지. 어떻게 보면 그걸로도 다 그 나머지 것들을
그렇죠. 알 수 있는 거죠. 더 좋은 상황으로 만들 수 있는 거니까.
아,
그러니까 감독님들이 제일 딱 중요시 여기는 게 아닌가.
그쵸.
예. 그렇지 않아요?
네, 한번 8번 질문 한번 해주세요.
축구를 하면서 힘든 순간에 이겨낼 수 있었던 본인만의 능력.
힘든 순간 경기장에서 아니면 밖에서
네, 뭐 여러 가지 슬럼프가 오거나 뭐 힘든 상황이 왔을 때
그러니까
저는 안 해요.
아, 운동을 덜 해요?
아무것도.
생각도 안 하고 안 해요.
아,
아, 음,
그걸 이제 거의.
아내 말고 아내.
어, 안 해.
이 아내.
아무것도 안 한다.
와이프 말고 아내.
안 해. 운동도 안 하고,
오히려 더 안 한다.
생각을 아예 될 수 있으면 쉬어요.
생각도 안 하고.
운동도.
음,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게 너무 깊게 들어가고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더 꼬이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웬만하면 안 하려고 그러고 다른 걸 하려고, 다른 취미라든지 다른 생각한다든지 저는 그렇게.
아, 취미. 음. 아, 근데 저것도 진짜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아, 혹시 김종석 선수는 슬럼프 이기는 방법 있나요?
아니, 슬럼프가 없지 않으세요?
프로팀에 12년간 계시면서 본인만의 몸 관리 방법이 따로 있으신지 궁금하고, 그리고 혹시나 특별하게 몸 관리를 관리하는 선수가 있었는지 뭐 이런 것도 궁금합니다.
저는 근데 이제 몸 관리 루틴 이런 게 매년 바뀌는 것 같아요.
신기하네.
확 확 바뀌진 않는데 다른 선수에 비해서는 좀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지금의 루틴으로는 이제 뭐 많이 하는 게 뭐 며칠 전부터 이제 사우나 이런 거랑 마사지 이런 거랑 이제 며칠 전부터 먹는 거 뭐 이 정도?
마사지. 그 나이를 이제 먹게 되면서 바뀌는 건가요, 계속?
그건 아니고 루틴이 그냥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
아, 그냥 계속 바뀌어요?
그때그때마다 그 연마다 그 느끼는 건데 동계 때 좀 바뀌면서 괜찮다니까 그 동계 때 했던 걸 쭉 가져가는 거예요.
신기하다, 그것도.
아,
그 동계 때 조금씩 다 똑같이는 안 하는데 어느 정도 하다가 좀 바뀌면 괜찮으면 그게 또 바뀌어서 그 년 이렇게 하고.
루틴 있으셨어요, 혹시?
저는
삭발 아니에요, 삭발?
아, 땀이 나네.
이제 이학민 선수가 운동선수를 둔 학부모라면 어떻게 서포트 해주실 건가요?
저는 이제 자기가 좋아해서 자기가 하고 싶어서 갈 수 있게끔 만들 것 같아요. 계속 막 억지로 뭐 레슨하고 뭐 이렇게 뭐 운동 많이 하고 좋긴 한데 뭔가 이거를 스트레스 안 받고 자기가 정말 하고 싶어서 나갔을 때랑 아닐 때랑 이 적극성이랑 이 자신감 차이가 저는 많이 난다 생각합니다.
음, 음.
그래서 어릴 때는 이제 뭐 먹는 거라든지 쉬는 거 이런 거 많이 케어해주겠지만 뭔가 이제 가고 싶게 만들려고 할 것 같아요.
계속 꾸준하게.
네, 꾸준하게.
환경 설정을.
네. 뭐 제가 선수여서 뭐 이게 기술적으로 뭐 이런 거 알려줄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자기가 하고 싶어야지 그걸 하는 거니까 아무리 뭐 했으면 좋겠다고 해도 안 한다 그러면 억지로 하면 이게 안 나오기 때문에 할 수 있게끔 좋아하게끔 그렇게 만들려고 계속 할 것 같아요.
네. 환경.
네, 네, 자기가 정말
자연스럽게 운동을 좋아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 근데 그게 뭐라 해야 될까? 넘어가죠. 예.
네. 좋았어요. 치고 빠지기 좋았어요.
예. 예.
살짝 기대하는 눈빛을 봤는데 안 나오던 답이.
네. 지금 벌써 12년차 254경기를 뛰셨잖아요. 그 안에서도 후회되는 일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근데 뭐 혹시 후회되는 일이 혹시 하나 있나요?
저는 아쉬운 점.
아쉬운 점, 뭐 아쉬운 점.
저는 아쉬운 점이 이제 군대 타이밍 놓친 거?
아,
프로 생활하면서 그 군대 타이밍 놓친 게 저는 프로 생활하면서 제일 후회되는 그 시기거든요.
아,
한 3, 4년 차 때 이제 상무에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이런 또 FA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 어린 나이에 욕심이 나죠. 2에 있다 이제 원 이야기도 있고 하니까 가고 싶었던. 그래서 그때 조금 말해줄 수 있는, 군대 가라, 가야 된다 말해줄 수 있는 그 주위에 좀 그런 형들이 있었으면, 말해줄 수 있었던 형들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음. 아, 아, 음, 음,
그 놓치니까 이제 너무 늦게 가보니까 그게 조금 좀 성장에 조금 주춤하지 않았나.
아.
그래서 지금 이제 만나면 군대 갔다 왔어. 가.
<laughs> 아, 빨리 가라고, 빨리 가라고.
<laughs> 빨리 가, 빨리 가.
아,
<laughs> 무조건 가.
아, 음,
어찌됐든 될 수 있으면 무조건 가. 아니면 넣을 수 있으면 무조건 넣어.
아, 서류를.
저 무조건 말해주거든요.
어쩔 수 없이 가지만 갈 수 있는 타이밍이 있었는데 안 간 거니까 조금 아쉽다.
네.
그치.
그렇죠.
왜냐면 상무가 가고 싶다고 갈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그렇죠. 다 이제 서류에서 이게 심사해서 가는 거니까 쉽지 않은.
그렇죠. 음,
요즘은 더 어렵잖아요. 예전보다는.
그렇죠.
거의 국대 뽑히는 거랑 맞먹을 정도 힘들다고 하니까.
그렇죠. 저는 그때 경찰청도 있었는데 또 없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더 좁아져 버려가지고, 그래 그게 제일 후회보다는 한이 되죠.
아, 음,
<laughs>
아쉬움.
그치.
예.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거는 축구의 신의 공통 질문이에요. 이학민 선수가 생각하는 축구를 잘한다는 건 뭘 잘하는 걸까요?
자기 하는 축구에 대한 자신감인 것 같아요. 자신감.
아, 네.
자기가 플레이하는, 경기하는 이런 거에 자신감,
음,
스스로의 확신 뭐 이런 건가?
예, 확신. 그렇게 말하면 될것 같아요. 자기의 뭐 플레이에 대한 확신? 저는 그게 제일 축구를 잘하려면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주위에서 물어보면 축구는 자신감이 반 이상이다. 솔직히 할 것도 자신감 있으면 하는 건데 없으면 못 하거든요. 골프에서도 그런 말 있어요. 버디 퍼트 지나가겠지라고. 그게 무슨 해야지 들어간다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뭘 해야 되는 건데 자신감이 없으면 하질 못하거든.
아, 이런 거 같은데?
네.
그러니까, 아, 이게 이 플레이를 해도 되나? 안 해도 되나? 이런 확신이 없잖아요.
정확하게.
그러니까 이렇게 확신이 있다는 거잖아.
그죠.
자신감이 있으면.
그냥 해라.
아, 그러니까 그런 확신을 스스로 갖고 자신감 있게 플레이를 해라.
자기에 대한 플레이 확신.
그게, 네.
아, 네. 그리고 확신 갖기도 사실 어려워요.
맞아요.
감독님이 말하는 축구와.
요즘 한국 축구가 그런 거에 실수 뭐 그런 거에 있어서 고민하거든요.
네.
근데 그 고민하는 순간 한두 타이밍 놓치면 잘리거나 그 타이밍 늦거나, 확신 있으면 바로 뭐 하면 그 타이밍이 남들보다 반 박자, 한 박자.
그죠. 그쵸. 아.
프로가 솔직히 한 박자 아니 거의 반 박자 싸움이잖아요. 늦으면 늦어야 한 박자 싸움인데,
네.
그쵸.
저는 그 확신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자기에 대한 축구에 대한 그런 확신.
근데 이제 그러면 이학민 선수의 이제 방구석 역습! <laughs> 방구석 역습! 한번 집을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가정집이다 보니까 이제 좀 조심스럽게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이게 보시면 이제 여기
지금 학민이 형 긴장했어.
저기
아, 200경기.
나도 이런 거 입고 싶었는데.
이거 팬분들이 해주신 건가요?
이건 구단에서
아, 구단.
오.
200, 네, 구단에서 해주셔가지고.
여기 이제
구단에서 돈은 안 주나요?
네.
200경기 뛰면은 뭘 해주는 거예요? 그럼 이거 주고
이거랑 꽃이 주다, 꽃.
꽃?
네.
그게 끝이에요?
예, 축하, 박수, 악수, 박수,
아. <laughs>
<laughs> 박수.
박수.
와, 이게 또 이게
형수님 나와도 돼요?
형수님 미인이십니다.
그러니까.
네.
뭐
지금 형수님 저희 때문에 지금.
네.
이쁜데 나오면 되죠 뭐.
네. 이런 거 보면 이제 또 팬들이 해주신 것 같은데, 저 이런 걸 받아보는 게 소원이었는데, 이게.
뭐야?
이제 또 이제 루아. 이분 누구시죠?
손님.
여기 한번 털어보세요. 여기 한번 털어보세요.
<laughs> 여기 털어야지.
아빠 되면 이렇게 또 만들어야 되거든요.
아, 맞아요.
토끼.
이 육아와
혹시 이제 약을, 여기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이제 형수님이 이제 딱 카페처럼.
네, 오신다고 또 준비해 주더라고요.
우리 온다고. 형제 근데 저거 구독자 드릴 거 한번 털어줘.
뭐. 구독자분 이제 드릴 거를 털어야 되는데, 일단 한번 일단 약이 중요하잖아요, 축구 선수들. 약,
제
그쵸, 몸.
뭐 드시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약은, 근데 제 약이 막 다 구단이 있고 이래가지고, 지금 있는 약은 이거, 저는 일단 약을 이제,
오. 야, 이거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아, 이거 지저분한 거 말고 이거 깔끔한 것만 찍어주세요.
여기 또 네.
마그네슘?
네.
와. 근데 뭐 드시는 거예요, 이거는?
저는 예전에 약을 엄청 많이 먹었거든요. 진짜 한 8개 이렇게 먹었는데, 너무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저 이제 비타민이랑 밀크시슬 알약은 이렇게 2개 먹고, 그 다음에 뭐 오메가3 이런 거는 음식으로도 다 대처가 된다 해가지고 그런 거 먹고, 이제 경기 때는 이거 <laughs> 이거 예.
좋은 게 하나 있는데, 이게 또 저희가 만든 제품인데, 네, 우연치 않게 또 있네요.
예.
이게 진짜 우연치 않게 있는 겁니다.
예. 제 동계 때 이거 먹었는데, 제 동계 좀 힘들었거든요, 체력 훈련 때.
네.
이거 먹으면서 버텼어요. 이거.
진심인가요?
예, 진짜, 진짜.
네,
근데 동계 때 드신 게 아직까지 있는 건 아니잖아요.
진짜. 아, 이제 계속 이제 그때 좋아서 시즌 내내 지금 계속 먹고 있죠, 지금.
근데 이게 경기 전에 한 포씩, 운동 전에 한 포씩 드시면 됩니다.
진짜 좋아요, 이거. 네, 알겠습니다. 이건 추천.
혹시라도 드실 분 있으시면 네이버에 에버자이저라고 검색하시면 나오시거든요. 네, 우연치 않게 있는 겁니다.
아,
진짜 우연치 않게.
너무 광고 같은데?
예, 이렇게 돼요.
진짜 우연치 않게.
한번 이제 팬분들을 드릴 게, 예.
팬분들이요?
혹시
팬분들이 유소년들 선수들이 많은 건가? 아니면 학부모님들 보고 그러시는 건가?
뭐, 예. 네.
학부모님도 보시고 그냥 축구 팬도 보시고 형 팬도 보시고
뭐가 없을까요?
성재 팬도 보시고.
예, 뭐가 없을까요?
그럼 제가 한번 보고 올게요. 들어오시면 안 되고요.
예, 네.
<laughs> 한번 보고 계세요.
여기는 이제 가정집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집중적으로 못한 점.
아니야. 너가 털어 빨리. 너가 털어. 뭐 혼자.
제가 일단 가보도록, 들어가도 됩니까, 형님?
여기 사람만 들어오세요. <laughs>
털 거 없으면 강냉이라도 털어.
강냉이요?
<laughs> 종성이 형 이거 알았어. 종성이 형 이거 알았어.
그럼 제가 이거,
응?
유니폼, 사인까지.
네, 네, 사인까지 해서 이거 하나 그냥
와.
좀, 옷이 좀 작은데?
제가 좀 <laughs> 타이트하게 입어서
좀 많이 작으신 것 같은데.
이쁜데? 미즈노야?
제가 넉넉하게 입는 건 싫어해가지고 타이트하게 입어요.
이쁘다. 진짜 이쁘다.
작년 시즌 건가요?
네, 작년 거.
형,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주시는 거 아니에요? 작년 거?
아, 뭐 이게 봐주시는데 한번 하나 드려야죠.
두개의심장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예. 그러면은 종석이 혹시 잡아줄 수 있어?
사인 하나 해서?
<laughs>
이거 나도 갖고 싶다, 근데.
아, 너무 크게.
읽어봐주시고.
와, 깐지 나는데?
그러니까 유니폼, 요즘 유니폼 비싼데?
네, 드리겠습니다.
와, 이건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됩니다.
<laughs> 야, 너 파리 같아. <laughs> 너 왜 이렇게 파리 같냐?
하나면 돼요?
맞아, 맞아.
근데 하나만, 한 분만 뭐 이제 많이 없으니까.
아니, 더 있으면 좋은데, 성재, 뭐 이렇게 소극적 오늘.
아, 그러니까 오늘은 가정집이어가지고 이게 내가 적극적으로 나설 수가 없네.
한 3개 정도 더 털어야지, 뭐 하는 거야.
오늘 이렇게 이학민 선수와 인터뷰를 해봤는데요. 이거 받고 싶은 분들은 이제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학민이 형 이제 한 분을 골라주시면 그분에게 저희가 답글을 남겨드릴 테니까 저희에게 인스타그램이나 메일로 통해서 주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다음에 축구의 신 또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갑자기 이제 이학민 선수가 축구화 프레데터 좀 신으신 것 같은데 아직 돌기가 살아있습니다. 직접 신으신 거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260 될 것 같은데
아, 90이면 내가 신는데. 상태 어때?
265다.
상태 어때?
265. 상태? 그냥 천연잔디에서 신어가지고 뭐 좋아. 265.
와, 또 가져오셨다.
또 가져오셨다 이거. 내가 옷을 갈아입었는데.
아, 후드렐라.
다시.
나시랑 카라티
아, 오케이, 콜.
와.
드리겠습니다.
그냥 딱 두 분한테 드릴까? 뭐 어떡하지? 한 분한테 다 드릴까?
나눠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
응,
두 분? 두세 분? 두 분 골라주시면.
오케이.